달콤 쌉싸름한 녹차 오페라를 이용해서 간단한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입니다. 먼저 딸기를 손질할 건데요. 깨끗하게 씻은 다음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어떻게 토핑하느냐에 따라서 모양과 개수가 달라지는데요. 저는 윗부분을 잘라서 세울 수 있게 만들었어요. 다음은 생략 가능한데요. 녹차 시럽을 만들 거예요. 녹차가루를 조금 넣고 물을 부어줍니다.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 냄비에 물과 1:1 비율의 설탕을 넣어주세요. 잘 섞은 녹찬물을 넣습니다. 불을 켜고 설탕이 녹을 때까지 젓지 않고 그대로 끓입니다. 그릇에 담아 식혀줍니다. 원래 오페라는 만드는 방법이나 과정이 꽤 복잡한데요. 오늘은 핫케이크 믹스로 오븐 없이 쉽고 간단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핫케이크 레시피에 나와 있는 대로 재료를 준비합니다. 달걀 2개를 그릇에 넣고 거품기로 충분한 거품을 내주세요. 우유를 넣고 잘 저어줍니다. 케이크 가루도 모두 다 넣어주세요. 분량의 녹차가루도 넣어줍니다. 저는 좀 더 색이 진하게 나오는 일본 말차를 이용했어요. 이제 잘 저어주면 되는데요. 단 너무 오래 저으면 케이크가 질겨질 수 있다고 하니 덩어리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 잘 섞어주세요. 약한 불로 예열된 프라이팬에 버터나 식용유를 둘러줍니다. 키친타올로 기름기를 한번 닦아냅니다. 이제 반죽을 적당량 떠서 프라이팬에 둥글게 부어주세요. 약한 불에서 1, 2분간 굽습니다. 표면에 기포가 생기기 시작하면 뒤집어주세요.
약 1분 정도 더 구우면 됩니다. 이렇게 4장을 구워주세요. 살짝 식으면 사각형 모양으로 잘라줍니다. 한 장씩 펼쳐놓은 다음 아까 만든 시럽을 발라줍니다. 이제 가나슈를 만들어 볼게요. 생크림과 초콜릿을 준비해주세요. 생크림을 끓기 직전까지 데워주면 되는데요. 양이 적어서 저는 전자레인지 용기에 넣어서 돌려줬어요. 따뜻하게 데워진 생크림에 초콜릿을 넣습니다. 잘 저어서 섞어주세요. 중간에 초콜릿이 잘 녹지 않으면 다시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주세요. 바를 수 있는 점성이 되도록 살짝 식혀줍니다. 4개 중에 2개의 시트에 가나슈를 잘 펴발라줍니다. 이제 생크림을 준비하는데요. 휘핑할 상황이 안되면 이렇게 간편하게 시판용 생크림을 준비하면 됩니다. 볼에 설탕과 생크림을 넣어주세요. 거품기로 거칠지 않을 정도로 휘핑해줍니다. 짤주머니에 생크림을 담아주세요. 짤주머니가 없으면 나중에 주걱을 이용하면 됩니다. 이제 그릇에 가나슈를 바른 시트를 올려줍니다. 그 위에 시트를 올리고 생크림을 잘 짜줍니다. 다시 가나슈를 바른 시트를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남은 시트를 올리고 마찬가지로 생크림을 짜줍니다. 위에 녹차가루를 살살 뿌려주세요. 준비해둔 딸기로 원하는 모양으로 토핑해줍니다.
딸기 부분에만 슈가 파우더를 살살 뿌려줍니다. 크리스마스용 장식을 해줍니다. 완성입니다.